나는 알파와 오메가 요
처, 처,
시, 처음과 마지막 이, 요, 사, 시, 작고, 마, 침, 이, 라,
시, 여기다. 자, 요,
요한, 계,
시,
45,
로,
2, 2.
22장
모르겠다.
13절 말씀.
이스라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 구원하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말씀. 아멘.
야곱아,
양파. <laughs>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의 들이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나는 금이, 난 처음이야. 또 나는 맞음. 나는 맞음.
이사야 48장 12절 말씀.
이사야 48장 12장 말씀.
아멘.
아, 네. <laughs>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하신 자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생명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 22장 13절과 21절 말씀입니다. 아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